아침에 열 시에 오면 된다 해서 열 시에 왔었거든요. 그랬더니 물건이 없다고 저기 번호표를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열두 시에 물건 들어온다고 받으러 오라 해서 별 신경 안 쓰다가 이제 확진자 생겨가지고 전번 주 토요일 날 이마트 가니까 완전 하나도 없다 그러고.
지금 구할 데가 없어요. 온라인도 너무 비싸고 오프라인은 구할 곳이 없어서 친정이 대구거든요. 그래서 식구들이 다 거기 있어요. 그래서 좀 있으면 나눠주고 해야 되니까. 음, 네, 거기는 아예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저희 올케가 임신 중이거든요. 임산부니까 더 걱정이 돼서 보내줘야 되는 음, 그런 게 있어요.
그러면 지금 마트에 들어오는 그 마스크의 물량은 어떻게 돼요?
아, 지금 매일매일 다른데, 어, 한 오천 장 내에서, 어, 많을 때는 만 장인데, 총 오늘 삼만 장 정도는 수급을 해보려고 지금.
이게 처음에 코로나 터졌을 때랑 지금이랑 확실히 확진자가 판정 나고가 다르네요.
음, 하루에 뭐 한 십만 원 팔던 게 하루에 지금 어, 어제 같은 게 이천삼백만 원치 팔았으니까.
마스크만.
<laughs> 예.